이게 유행을 타는 시술들이 꽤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없어지는 시술도 꽤 많고요. 어떤 시술들은 마치 기존 수술과 많이 다른 것처럼 부풀려지고 그러다가 아무도 모르는 시술이 된 것들도 꽤 많은 것 같다 싶습니다. 사실 유행을 탄다는 얘기는, 지속적이지 못하다는 얘기는 그 수술이 갖는 생명력이 없다는 얘기로 볼 수도 있고 효과가 없어져서 그만둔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티비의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그동안 각각의 치료법이나 증상이나 부인성형 관련한 내용들을 조각조각 나눠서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크게 분야에 대한 정리 좀 해볼까 합니다. 부인성형 중에 그래도 많은 수술을 차지하는 것들이 소음순 절제 수술하고 질축소 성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질축소 성형에 대한 내용을 치료법 여러 가지를 좀 비교하면서 한 번쯤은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질축소 성형은 치료법이 사실은 옛날에는 이쁜이 수술이라고 그래서 그냥 질을 이렇게 조금 잘라내고 꼬매는, 지금 생각해보면 부작용을 초래하는 수술 정도가 다였는데, 약 이십여 년 전, 한 이천 년대 초반부터 시작해서 이런 분야에 대한 관심과 의사들의 기술의 발전과 학회가 성립되고 하면서 치료법이 여러 가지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꼭 제가 짚고 넘어가고자 하고 오늘 이 시간을 만들고자 했던 거는, 이게 유행을 타는 시술들이 꽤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단히 신기한 것처럼 했다가 없어지는 시술들도 꽤 많고요. 또 어떤 시술들은 관련된 의료기 회사들의 상업적 전술과 같이 부합해서 그냥 그 제품을 하나의 시장을 개척하는 의미로 동조하는 의사들이 그런 걸 소개하고, 그런 시술이 마치 기존 수술과 많이 다른 것처럼 부풀려지고 그러다가 또 어느새 순간 아무도 모르는 그런 시술이 된 것들도 꽤 많은 것 같다 싶습니다. 사실 유행을 탄다는 얘기는, 지속적이지 못하다는 얘기는 그 수술이 갖는 생명력이 없다는 얘기로 볼 수도 있고 효과가 없어져서 그만둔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는 중간중간 제가 섞어서 드리기로 하고요. 크게 우리가 질 축소를 한다는 것은 질이 늘어나 있을 때, 그것도 어느 정도 심하게 늘어나 있을 때 그로 인해서 생기는 다양한 신체적인 문제, 또 그로 인해서 부부관계에 관련되는 부분이니까 영향을 줄 경우에 이걸 한꺼번에 개선하면 좋겠다. 여기에 또 남성, 여성이 같이 성관계를 하는 과정에서 같이 좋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해서 발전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과거에는 이쁜이 수술, 피부 정도, 그 안에 실질적으로 성관계를 하는 질강 안에 처녀막보다 더 깊은 쪽에 있는 질점막, 그 밑에 근육, 이런 것들에 대한 수술은 거의 뭐 등한시하고 외부에서 보이는 질 입구만을 터무니없이 작게 해서 나중에 이제 폐경이 되다든지 하면 더 위축되고 탄력이 떨어졌을 때 심지어는 잠자리를 못하게 하는 결과까지 가져오는 것들이 과거 이십 년 전에는 질축소 성형이었어요. 요새는 아마도 그런 수술을 하려고 하거나 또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천 년대 초반이 되면서 외국에 가서 전문기관에서 공부도 하고 학회도 생기면서 수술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졌죠. 그래서 제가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 항문 거근을 당기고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근육을 좀 보호하고 덮고 있는 조직들을 강화해서 재발하지 않도록 하고, 또 같이 잘 동반되는 직장 탈출이라든지 뭐 항문 탈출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것들을 질병도 보완하는 시술들을 같이 하면서 질이 원래 가져야 되는 성적 자극을 강화할 수 있는 질축을 만들고 질점막 주름을 좀 강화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질축소 성형이 지금까지도 사실은 저는 이 시술을 가장 선호하고 환자분들이 꼭 필요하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쁜이 수술에 완전히 다르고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수술이죠. 그런데 이런 대상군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이를 출산해서 뭐 하나 둘 출산했다고 그런 게 아니라 출산 시에 손상이 좀 심하고 아기가 나오면서 엄마의 산도를 많이 다치고 근육을 많이 늘어지게 하고 이랬을 경우에 적합한 수술이 되겠고요. 제왕절개를 좀 했다든지 또는 늦게 결혼하다 보니 질강이 이완돼 있는 느낌을 받았다. 하지만 애를 낳은 적은 없고 다친 적이 없다 하는 분들한테까지도 꼭 해야 되는, 그 사람들이 그게 이게 필요한 수술은 아니라는 생각을 또 저는 해봅니다. 그러면 그런 경증의 환자들에게 치료하기 위해서 고안됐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이러한 수술을 배우는 데는 굉장한 의사의 실력, 노력, 경력, 전문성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보니 이런 분야의 병원을 쉽게 개원하기 위해서는 수술보다는 다른 치료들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죠. 예를 들자면 열적 치료, 레이저 장비, 고주파 장비, 대표적인 게 비비브겠죠. 그 다음에 뭐 초음파 장비, 이런 열을 발생하는 장비가 우리가 피부과나 성형외과에서 안면 성형이라든지 이런 곳에 적용했던 것처럼 열을 가하고, 그러면 가해진 그 열에 의해서 몸에서 자체적으로 콜라겐을 합성하고 질근육이 탄력섬유가 증가되고 이러한 것들을 좀 비추어서 그런 기구들을 질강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기구들이 발전하기 시작했고, 또 손쉽게 장비만 좋으면 아주 경증의 환자들에게는 적용을 했을 때 일단은 부작용이 없죠. 효과는 아주 경증이니까 조금만 좋아져도 된다는 가정하에서 본다면 어느 정도 효과도 있고요. 단 지속성은 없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장비를 아기를 둘, 셋 이상 나면서 골반이 많이 벌어져서 그런 장비로 그냥 갖다가 치료를 한다고 해서 좋아지진 않죠. 한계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또 수술은 계속 필요한 게 돼버린 거고요. 또 시간이 지나면서 질강 안에 자꾸 어떤 것들을 집어넣어야겠구나, 그래서 공간을 좁히면 좋겠구나 하면서 여기에는 이제 많은 의료기 관련한 회사들, 업체들이 제품을 생산해내고 또는 대부분이 기타 성형 파트에서 썼던 그런 기구들, 소모품들을 산부인과 쪽에 적용하면서 어떤 것은 정식 허가가 있고 어떤 것은 허가가 없는 상태로 사용하기 시작했죠.